우리 김홍숙 집사님 가정 또 자녀까지 이렇게 같이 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또 오늘 교구 지난 한 주간을 고난 주간 각 교구별로 책임져서 기도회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자녀님들 제일 앞에서 자리에 잘 앉아주시고 또 이끌어 주시고 모범이 되어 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또 보니까 우리 김봉준 권사님 지난 주간은 중환자실에 계셨는데 이렇게 멀쩡하게 돌아오셔서 감사합니다. 이현옥 권사님도 반갑고요. 네, 고생 많이 하셨는데. 네. 자, 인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내일 부활주일이니까 우리 같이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하시기를 바라고, 또 부활하신 주님의 은총이 가정마다 심령마다 가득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 부활의 메시지를 그 영상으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부활을 서로 축복하는 메시지를 만들어서 이제 오늘 카톡으로 해서 나눠드리게 될 것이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음성을 모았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잘 전달이 될 수 있도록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성경의 말씀은 15장부터 17장까지의 말씀을 읽었죠. 15장의 말씀은 제사 제물에 대한 것, 제사하다가 잘못되었을 경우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런 말씀들이 주로 기록이 되어져 있고, 16장에는 고라 자손들과 루벤 자손이 모세와 아론에게 불만을 갖고 반항하는, 반기를 드는 그런 얘기가 기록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아마도 기대를 갖고 애굽을 출발을 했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일이 생각만큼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고라 자손과 루벤 자손들이 역모를 꾸미는 그런 이야기, 모세 아론의 지도력에 도전하고 또 반항하는 그런 이야기, 그래서 백성들 가운데 어려움을 주는 그런 이야기가 오늘 성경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다시 아론의 모세 지도력을 세워주시는 이야기가 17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자, 우리 16장 그 어려움 속에 있었던 백성들이 고라의 자손들과 루벤 지파들이 서로 일을 꾸미고 있는 모습. 고라의 자손 레위 자손이고, 그리고 루벤 지파 사람은 여러 지파들 가운데 가장 장자의 지파 아닙니까? 역할을 잘 했으면 좋겠는데 오히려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위기가 찾아왔죠. 그런데 위기 앞에서 모세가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엿보게 됩니다. 여기 성경 가운데 16장에 모세가 하나님 앞에 엎드렸다라고 하는 말이 세 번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려움이 닥쳐왔었을 때 그 어려움을 다르게 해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해결하려고 하는 이 모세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16장 4절에도 엎드려서 엎드렸지만 16장 22절의 말씀 가운데도 보니까 우리가 참 읽어볼까요? 22절 시작. 그 두 사람이 엎드려 이르되, 16장 22절에 다시 시작. 그 두 사람이 엎드려 이르되 하나님이여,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여, 한 사람이 범죄하였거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오히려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그런 모습. 모세와 아론이 어떤 마음이 들겠어요? 속상한 마음도 들지 않겠어요? 노하는 마음. 아니, 어떻게 하든지 그들에게 자유를, 그들에게 새로운 삶을 허락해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려고 갖은 애를 썼는데 돌아온 일들은 격려와 칭찬이기보다 오히려 왜 당신은 다른 자리에서, 구별된 자리에서 이렇게 있느냐고 하면서 아마도 고라 자손은 레위 자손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 무거운 짐을 지고 다니는, 짐을 들고 다니는 일들을 그들이 맡은 것이죠. 당신은 제사드리고 우리는 짐지고 다니는 인생들이 되어졌으니 어찌 이런 일이 있느냐고 하면서 그렇게 고라 자손들이 반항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도 그런 말씀이, 어찌 너희들이 분수에 지나서 제사장만 되기를 원하는가, 이렇게 묻고 있었던 이야기가 그 앞에 기록이 되어져 있지요. 여기 22절에 그러나 모세는 아론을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오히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모습이 이 모세와 아론의 모습이에요. 또 44절 45절 또 읽어봅시다. 16장 44절 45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44절 45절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하심에 그 두 사람이 엎드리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심판하시겠다고 하니까 그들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어찌 저들을 심판하시겠습니까 하면서 그들을 위해서 중보하고 위해서 기도해 주는 모습이 오늘 그들의 모습인 것을 발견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던 그 모세와 아론에게 어떻게 했습니까? 17장에 보니까 여러 지파들의 대표들을 불러서 지팡이 하나씩을 갖고 오라 그랬어요. 그리고 아론의 들고 있는 지팡이에도 아론이라고 이름을 써서 증거궤 앞에 뒀다가 그 다음에 보니까 모든 지파들 가운데 지팡이가 멀쩡한데 아론의 지파에 의해서만 싹이 났단 말이에요. 그 유명한 싹난 지팡이 이야기가 여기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17장 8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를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나무가 열렸더라 그랬어요. 즉 모든 지팡이가 다 마른 지팡이인데 마른 지팡이는 죽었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고 생명을 잃어버렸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마른 지팡이 가운데 아론의 지팡이에서만 싹이 났다. 이 얘기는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니? 지도자라고 하는 것은 지도자가 나는 지도자라 해서 지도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세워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아론의 싹난 지팡이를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 있는 이야기인 것이죠. 이 사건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지도자는 내가 지도자라고 해서 큰 소리를 쳐서 뭐 목소리를 높여서 지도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지도자라고 하는 말씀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사람들이 둘 이상이 모이면은 누군가는 끌어가고 누군가는 끌려갑니다. 둘 이상이 모이는 자리에는 누군가를 리드를 하고 누군가는 팔로우가 되는 것이죠. 하물며 교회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교회도 함께 더불어 가기 위해서는 누군가는 이끌어가야 되고 누군가는 팔로우 따라가야 되는 것, 우리의 삶의 공동체의 모습인 것이죠. 오늘 여기 성경 속에 그와 같은 자연적인 일들을 마치 다른 일로 생각해서 나는 왜 따라가는 삶만 살아야 되느냐고 이렇게 불만하고 있었던 고라의 모습, 루벤의 모습이 오늘 성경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문제를 붙들고 끌어안고 기도하고 있는 모세와 아론의 모습, 우리가 문제 앞에서 어떻게 이 문제들을 해결하고 이끌어가야 될 것인가를 발견해 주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 있는 이야기예요. 지도자들에게 중요한 것은 권위였습니다. 이 권위라고 하는 것은 누구와 부여하시는가? 로마서 13장에 보니까 각 사람의 위에 있는 권세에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렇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이 말씀은 지도자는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거니까 아무 얘기하지 말아라, 그런 말이 아니었습니다. 권위 앞에 순종하고 권위를 인정한 사람만이 권위에 주는 보호를 받을 수가 있고 권위가 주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다, 그런 말입니다. 가정에서도 보세요. 아비의 권위가 인정된 사람들만이 바로 아비로부터 받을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자녀들이 아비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으면 아비의 권위가 주는 은혜, 아비의 권위의 우산 아래 받을 수 있는 축복을 받을 수가 없잖아요. 자식을 사랑하지 않은 부모가 모든 자식을 다 부모가 사랑하지만 모든 자식이 우리 부모님이 날 사랑해 그렇게 생각하진 않은 것 같아요.
누구는 같은 사랑 속에서도 사랑을 인정하고 누구는 같은 사랑 속에서 사랑을 모르고 살아가나요? 다른 게 아니에요. 부모의 권위를 인정하는 사람은 부모가 나를 사랑한다고 생각하고 살지만 부모의 권위를 인정하지 못하는 사람은 사랑했어도 부모님이 언제 나를 사랑했느냐고 묻는 것과 같은 일들인 것이죠. 하나님의 교회가 이끌려가는 것도 마찬가지. 공동체가 이끌려간다고 하는 것은 공동체 여러 가지 직분에 따라서 역할들이 있는데 그 역할을 부여해 주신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순종하는 자가 되어졌을 때 비로소 그 권위가 주는 보호 아래, 권위가 주는 축복 안에 우리의 믿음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음을 기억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고백하고 마음을 조아리는 이런 아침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 여러 직분들이 있어요. 집사님도 계시고 권사님도 계시고 장로님도 계시고 여러 가지 직분이 있지만 그 직분이 뭔가 우리가 생각해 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직분이 어떤 것인가. 우리가 현대사회가 이렇게 조직사회로 제도화되어진 사회로 가다 보니까 그 마치 직분이 신분처럼, 신분이 바뀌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이해할 때가 있는데 그건 잘못된 것이죠. 신분이 이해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부여하신 일이 무엇인가. 마치 그것은 초대교회 세례를 받는다고 하는 얘기는 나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죽을 수 있다라고 하는 의미가 부여됐듯이, 그래서 그 당시에 초대교회에서는 주교가 되어주고 감독이 된다는 것은 먼저 순교하는 자가 된다고 하는 것을 의미했듯이 말이에요. 오늘도 하나님의 교회 속에서 이런저런 여러 가지 직분을 주어진 것은 하나님께서 무거운 짐을 지고 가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이요, 하나님의 사명이 거기에 부여되어져 있음을 고백하고 그 일을 감당해야 되는 것이 우리가 맡은 자들의 감당해야 될 일이 올 것입니다. 신분이 아니고 오히려 주님을 먼저 따르라고, 십자가를 먼저 지라고, 먼저 무거운 짐을 맡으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이 우리의 주어진 직분 속에 있음을 기억하고 섬기고 바울의 마음처럼 온유하고 겸손하게 섬겨 살아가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져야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지난 한 주간 고난 주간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느라고 우리 교구자님들이 모범이 되어주시고 앞장서서 이렇게 섬겨주시는 모습 너무 감사합니다. 이 하나님의 교회가 그런 모습이 계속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교회, 새로운 옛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래된 교회지만 그러나 묵은 교회가 아니라 구태로 있는 교회가 아니라 늘 새롭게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를 귀를 기울여서 하나님이 오늘 내게 무엇을 충성케 하기를 원하시는가를 하나님 앞에 묻고 듣고 순종하는 그런 은혜, 그런 심령이 이 하나님의 교회 속에 있어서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아름다운 공동체로 세워지는 그런 은혜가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어저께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무덤 속에 계신 날이 오늘이 옳습니다. 죽었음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아들이 죽음을 경험한 바로 오늘의 시간, 이 죽음을 잘 감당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부활의 역사가 그리스도 우리 주님에게 임하게 된 것을 우리가 기억하지 않습니까? 죽음, 우리의 삶의 죽음을 경험한다. 그 죽음을 경험하는 그런 은혜가 있어서 부활의 계절에 앙상했던 가지들이 움돋고 싹 피우듯이 가정마다 심령마다 믿음의 새로운 움이 돋고 싹이 돋아나는 그런 은혜와 축복이 모두에게 임하는 부활의 계절 되어지시기를 주님께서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다가서십시다. 마른 땅에 마른 나무의 지팡이, 마른 지팡이에 싹이 돋게 하신 하나님, 우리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싹이 돋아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생명의 은혜가 우리 안에 넘쳐나게 하사 죽음의 세력을 물리치고 살아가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다가섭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워 주께로 달려나오게 하시고 주와 더불어 한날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 우리가 걸어가는 일들을 주님께서 눈동자같이 살펴주시옵시고 저 아론의 지팡이의 마른 목대기에 움이 돋고 싹이 나게 하신 것처럼, 꽃이 피게 하신 것처럼 저들의 신앙에 꽃이 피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가는 생명력 있는 능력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고도 원합니다. 울적한 마음으로 온 이들이 있습니까? 낙심한 마음으로 오는 이들이 있습니까? 고통과 아픔 속에 좌절과 낙심 속에 살아가는 심령이 있습니까? 하나님이여, 부활의 계절 저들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시고 소생케 해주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그래서 기쁨으로 믿음으로 소망으로 사랑으로 가득한 이 하루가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의 고난에 어찌하든지 함께하기를 원했던 이 한 주간을 지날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새벽을 깨워 기도했던 주의 백성들, 하나님 앞에 십자가 앞에 나와 기도한 제목들을 주님이 다 아시는 줄로 믿사오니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은 응답하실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부활의 생명이 골고다 언덕 가운데 있었던 것처럼 가정마다 심령마다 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드려진 예물들을 축복해 주시옵시고 예물 속에 담겨지는 간절한 기도와 소원들을 열납하여 주시옵시고 마음의 소원을 두고 뜻을 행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이 한날을 다 주께 의탁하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역사가 이제와 같이 영원히 함께해 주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